뭐 어떻게 보면 지금 보면 약간 후회되기도 해요. 당, 연락처도 없고 뭐 아예 남이 됐는데 그러면 그때 좀 용감, 그러니까 좀 뭔가 용기를 내서 했어도 딱히 피해받을 그게 없었을 텐데.
사실 하고 싶지 않았어요. 더 이상. 그땐, 그때는.
그 친구 처음 봤을 때 물론 한 살 차이밖에 안 나지만 제가 그 친구 처음 봤을 때 걔는, 걔는 이제 열여섯 살이었으니까 완전 애기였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열여섯 살 치고도 정, 열여섯 살 치고도 엄청 애기같이 생겼었어요 그때. 실제로도 진짜 성격도 완전 애기였고.
그냥 모든 게 다 좋았어요.
표현을 잘 못하는 형인데 그런 거를 해줄, 해줄 때, 노력하는 모습 보일 때 감동 너무
감동
한 오십 대 오십인 것 같아요. 진짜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.
잘 모르겠어. 뭐 진짜 아무도 모르는 일이라고 생각하고.